자, 그 귀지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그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20년쯤 전에 교도소의 그 의무실을 정기적으로 한번 가서 진료를 한 적이 있어요. 이제 제가 이비인후과 의사니까 이비인후과 진료를 가서 하는데 교도소에서 귀 문제 때문에 오는 환자들이 한 절반이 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서 나중에 봤더니 한결같이 외이도염이 이게 생기는데 그 외이도염의 원인을 이렇게 추적을 해보니까 교도소에서 얼마 전부터 면봉이 이게 지급이 됐어요. 그 방에서 할 수 있는 굉장히 쉬운 일 중에 하나가 이렇게 면봉을 이렇게 귀를 이렇게 후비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시간이 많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귀를 자꾸 후비는 거예요. 이분들이 이제 귀를 계속 습관적으로 만지다 보니까 외이도염이 이게 생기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가장 좋은 귀지 관리법은 귀는 건드리지 않는 겁니다. 이스라엘 속담에 귀를 후비려면은 코끼리 다리보다 가는 거는 절대로 귀에다 넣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뭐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어떤 것도 귀에 넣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귀는 건드리지 않는 게 가장 좋아요. 우리가 샤워를 하거나 목욕을 할 때 또 세수를 할 때 귀를 습관적으로 이렇게 닦는 분들이 있는데 귀는 이 바깥쪽에 있는 그 아주 반들반들한 그런 그 부위는 절대 어떤 세제나 비누가 묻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요. 이 바깥쪽 뒤쪽에 있는 그 이 피부는 괜찮습니다. 귀에 있는 그 기름 성분이 지방 성분이 만약에 없어지게 되면은 귀는 굉장히 연약하고 굉장히 그런 염증이나 이런 거에 취약한 그런 그 부위로 되고, 귀는 또 특징이 뭐냐면은 이 바깥쪽 부위를 건드려도 안쪽에 상당히 거리가 있는 부분도 피부가 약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관리는 만지지 않는 거죠. 닦지도 않고. 자, 그러면 만약에 물기가 묻었으면 어떡하느냐. 물기가 묻었으면은 그냥 자연 건조를 시키는 거고, 앞쪽에 있는 부분은 그냥 가볍게 가볍게 뭐 어떤 부드러운 수건이나 아니면 티슈 같은 걸로 그냥 이렇게 물기만 닦고 절대 문지르지 말고, 그리고 샤워한 다음에 이 면봉을 쓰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면봉은 귀지를 제거하거나 물기를 닦을 때 절대로 사용하지 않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은 귀에 이런 피부에서 탈락된 그런 이 각질들이 이렇게 이제 안에서 만들어지면 이 피부가 이동을 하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쭉 이동하기 때문에 귀지가 이렇게 바깥쪽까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불빛을 비춰보거나 이렇게 보면은 밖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귀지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런 주걱 같은 걸로 이렇게 그냥 털어내는 겁니다. 이 면봉을 사용하게 되면은 여기다 이제 면봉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귀지가 잘못하다가는 밀려 들어갑니다. 밀려 들어가기 때문에 귀지가 점점 점점 그 바깥쪽으로 나오질 못하고 안으로 차곡차곡 쌓이게 되죠. 그렇게 돼서 귀지가 엄청난 양의 귀지가 귓구멍을 꽉 막게 되는 경우의 대부분은 이 면봉을 사용하는 경우가 가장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귀지의 성분이 아주 그 기름기가 많고 굉장히 습한 그런 귀지들 경우에는 물론 배출되기가 어렵죠. 그래서 귀지를 파내는 것들을 보면은 여기 보면 굉장히 다양한 그런 종류의 귀를 파내는 것들이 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주걱 같은 것들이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제 나사같이 돼가지고 나사형으로 돼서 이걸 집어넣어서 이렇게 돌려서 밖으로 빼면은 귀지가 묻어나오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귀지가 이렇게 이 사이사이에 껴서 나오게 하는 방법. 뭐 이런 솔도 있고요. 솔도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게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이 밖에서 안으로 밀어넣지만 않게 하는 것들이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충분히 가능한데, 가능하면은 바깥쪽에 보이는 귀지만 우리가 제거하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걱 같은 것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서 이제 바깥쪽에 있는 걸 이렇게 털어내는 그런 방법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불도 좀 들어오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그 forcep이라 그러죠. 이런 핀셋 같은 걸로 이렇게 제거하게 돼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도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귀지는 이거를 제거를 하되 밖에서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귀지를 제거하고 이런 주걱 같은 걸로 털어내거나 이렇게 이런 기구들을 통해서 이렇게 밖으로 빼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귀지가 이렇게 단단하게 됐을 때 그런 것들을 녹이는 그런 이런 귀지 그 용액들이 많이 상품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떨어뜨려서 이렇게 흡입기 같은 걸 통해서 이렇게 제거를 하는데, 특히 이제 아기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빼기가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이런 걸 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그 용액 같은 거를 집어넣어서 하는데, 일반적으로 집에서 만약에 그런 게 없을 때는 뭐 참기름 같은 것도 떨어뜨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리세린 같은 것들이 있으면은 뭐 그런 것들을 떨어뜨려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귀에 넣는 그런 그 물약들 같은 거를 좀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세척을 할 수도 있고 하는데, 집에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위험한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 귀지 자체의 성분이 어떤 산성을 유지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것들을 유지하는데 방해가 되는 그런 용액들 같은 것들을 잘못 사용해서 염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피해야 되는 거죠. 관리할 때 가장 잘못된 관리의 첫 번째는 귀를 정기적으로 씻는 거, 이것이 이제 잘못됐고요. 두 번째는 귀지 파내는 습관을 습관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취미 삼아서 귀를 이렇게 쓰는 경우 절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면봉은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죠. 또 면봉에는 사실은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게 보이지만은 이거를 우리가 확대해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섬유, 이 소매 이 파이버들이 굉장히 칼날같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피부를 이렇게 자극하게 되면은 굉장히 위험하고, 그래서 사실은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소독을 하는 경우도 좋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쓰는 면봉도 마찬가지 면봉이니까, 그래서 만약에 어떤 귀에 문제가 있거나 이럴 때는 우리가 병원을 방문해서 치료를 하지만은, 어떤 분들은 병원에 정기적으로 가서 그냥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1년 내내 병원을 방문해서 이렇게 소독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소독 자체도 귀의 피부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